자, 어떠셨습니까? 이제 두 편 정도 보셨는데 좀 생소하시죠? 백두대간을 한다고 그러니까 바로 산에 올라가서 뭐 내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 내가 알고 싶어 했던 것, 내가 보고 싶어 했던 것, 그리고 내가 듣고 싶었던 얘기도 좀 듣고 그런 얘기도 좀 나누고 이렇게 싶었었는데 조금 조용하고 좀 밋밋한 느낌이 드시죠? 정중동입니다. 어차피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 관련된 것들이니까. 이 프로그램 자체가 또 그 백두대간 그 완전정복 그런 동영상들 아닙니까? 어차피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도를 알아야지 또 여러분들도 어디 가서 백두대간 얘기가 나오면은 또 말빨도 좀 세우고 목에 좀 핏발 좀 세우고 또 이럴 거 아닙니까? 어쨌든 오늘 구간은 조금 뭐 고급 과정입니다. 지리태극종주 코스라는 것을 좀 알아보고 가야 되거든요. 우리가 조금 이따가 가다가 지리태극종주 코스의 들날머리를 만나게 됩니다. 뭐 그냥 지나칠 수 없으니까 관련된 그 뭐 유리라든가 유형 뭐 얘기들을 좀 해보고 그렇게 지나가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들어가는 데가 여기가 덕산이 그 우리가 존경하는 그 남명 조식 선생의 그 정신적인 고향입니다. 선생의 체취 좀 맡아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떤 얘기가 펼쳐질지 좀 기대가 됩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지금 저는 입덕문에서 나와 20번 도로를 타고 덕산 시내 방향으로 이동을 하여 덕산 IC에서 우트한 다음 국립공원관리공단 경남분소 앞으로 나왔습니다. 지도 다 이것이죠. 자, 그럼 도로를 따라 시내로 들어갑니다. 정면으로 SK주유소가 보이고, 그리고 그 좌측으로 보면 드디어 지리산의 구곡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구곡산이 보이고 그 우측으로 고개를 돌리면 그렇죠? 드디어 천왕봉입니다. 지리산의 최고봉 천왕봉, 그리고 그 우측이 중봉, 그 우측이 두들두들 아싸리봉이고, 바로 그 또 그 우측이 우리 그 치반맛 대피소의 뒷산, 바로 우리 속칭 비둘기봉이라는 것이죠. 예, 1481.8봉인 비둘기봉입니다. 그리고 저쪽, 예, 우측으로, 도로 우측으로 반사경이 보이고, 반사경 우측 뒤로, 예, 표지띠가 보이는군요. 예, 표지띠가 달려있다 하면 그 길이 등로라는 걸 암시해 준 것이죠. 예, 바로 이곳이 지리태극종주 코스의 들머리이자 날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들어보셨죠? 지리산을 가만히 놓고 보면 그 능선의 이음이 태극문양이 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1990년대 말 울산의 어느 산꾼이 이에 착안해서 그 선을 이은 것이 이 지리태극종주 코스의 효시가 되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지리태극종주 코스는 사실 산경표가 일반 산꾼들에게 제대로 알려지기 이전 작품이죠. 즉 지리 동부능선 플러스 지리 주릉능선 플러스 지리 서북능선의 이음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니 지리 서북쪽의 구인월에서 바래봉, 정령치, 성삼재를 거쳐 지리 주릉을 걷고, 그러고는 천왕봉에서 중봉으로 내려서서 밤머리재를 지난 다음 웅석봉에서 산청의 성심원을 잇는 능선이었던 것이죠. 그러던 것을 구인월은 그대로 놔두고 동쪽만 성심원에서 어천으로 옮겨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가만히 들여다본 제3클럽 방장 배병만, 그러니까 아까 입동문에서 걸어왔던 그분이죠. 그 배방장은 아무래도 동부능선의 방향이 매끄럽지 않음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좀 태극 문양에 충실하기 위하여 동부능선의 끝을 웅석봉에서 수양산으로 틉니다. 그때가 2001년인데 그렇게 하여 지금의 지리태극종주 코스가 완성되게 됩니다. 그러니 2001년을 기준으로 그 이전에 지리태극종주 코스를 걸었다면 산청읍의 성심원이나 어천으로 갔었던 것이고, 그 이후라면 수양산을 지나 시무산을 거쳐 바로 이 사리마을로 진행했을 것이라는 얘기죠. 이렇듯 다른 곳은 변함이 없건만 지리동부선만큼은 생물이어서 그런지 그 모양이 자꾸 진화가 되는군요. 생물이라서 그런가요? 아니면 늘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산꾼들의 그 기질 때문인가요? 즉, 이 지리태극종주의 변형이 또 탄생하게 되죠. 물론 그 중심에는 웅석봉이 있습니다. 즉, 구인월 마을 회관을 들머리를 할 경우 동부능선의 웅석봉에서 달등성을 타고 내려오다 마근담봉에서 직진하면 바로 이 사리마을 회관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그 마근담봉에서 우투하게 되면 감토봉을 거쳐 이방산 방향으로 가게 되고, 이를 특히 이방태극종주라 코스라 부르게 되죠. 여기서 끝납니까? 그럴 산꾼들이 아니죠. 다시 웅석봉에서 석대산을 지나 남강으로 들어가는 코스를 개척한 다음 이를 남강 태극종주 코스라 부르고, 또 하나 마근담봉 부근에서 백운산을 지나 덕천지맥을 따라 흐르다 진양호 방향으로 가는 코스를 개척하고는 이를 진양 태극 코스라 또 부르죠. 그러다 보니 지리태극종주 코스가 4개로 세분되게 됩니다. 물론 태극종주 코스라면 이 사리마을 회관으로 내려오는 게 오리지널 태극종주 코스인데, 이를 다른 코스와 구별해 부득이 수양 태극종주 코스라 부르지 않을 수 없게 되는군요. 그건 하지만 그냥 단순히 지리태극이라 부르면 바로 이 정통 코스인 이 수양 태극종주 코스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독한 분들은 이 4개를 다 걸은 분도 있더군요. 이렇게 4코스를 다 섭렵한 이를, 그렇죠? 야구에서 따와서 그랜드 슬래머라고 부른다고 하는군요. 재밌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정통 태극종주 코스라고 할 수양 태극종주 코스 경우 들머리를 1호로 잡거나 아니면 구인홀로 잡거나 그 날머리에는 이렇게 마을회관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여기는 사리마을회관, 구인홀은 구인홀 마을회관. 지리태극종주 코스가 몇 킬로미터죠? 그렇죠? 약 92km죠. 이 거리를 시속 3km 가까운 속도로 잠도 자지 않은 채 걸어 여기 도착했을 때 그 피로감이란 능히 짐작하고도 남음 있겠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곳이나 구인홀 마을회관 도착한 지태꾼들은 그 피로감도 잊은 채 자연스럽게 환호성을 지르게 되죠. 그렇게 이상한 마력을 가진 이 두 곳을 저는 신당, 더 자세히는 지태교 신자들의 신당이라고 얘기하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자, 다리를 건너죠. 바로 덕산교입니다. 이 덕산교 아래로 흐르는 물이 아까 얘기한 마근담봉에서 발원하는 물입니다. 마근담봉은 바로 그 웅석봉에서 덕천지맥의 달뜨기 능선을 타고 내려오다 만나는 봉우리죠. 이방태극과 수양태극의 갈림봉이라 그랬죠? 지금 뭐 이런 용어들이 좀 생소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대간을 진행하다 보면 계속 써먹을 용어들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덕산교를 건너 남명 조식 선생의 그 정신적인 고향인 덕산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정면으로 저 보이는 게 가장 높은 게 바로 지리산 천왕봉이죠. 그러니까 그 우측이 중봉, 그 아래 두들두들 되는 게 써리봉, 써리봉 능선 앞으로 쭉 떨어져가지고 계속 넘어오는 게 그게 바로 그 유명한 황금능선입니다. 참 대단한 동네입니다. 자, 우측 주차장을 지나면 바로 우측에서 오른쪽으로 길이 하나 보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 지리산 둘레길을 만납니다. 지리산 둘레길은 그 간선 포함 총 22개의 구간으로 총 연장 285km로 운영되고 있죠. 이곳이 바로 제8구간으로 이 루트는 산청의 성심원에서 저 웅석봉을 넘어 그 유명한 단속사지를 지나 운리마을을 통과하여 이리로 오고 있는 것이죠. 볼까요? 그렇죠? 운리에서 이 덕산이로 오고 있는 겁니다. 지리산 둘레길. 그리고는 이 덕산시를 통과한 다음에 그 덕천강 건너 중태리로 들어서서 갈치재를 넘어 위태마을로 진행하게 됩니다. 우리는 대간길을 진행하다 운봉 부근에도 두 번 정도 이 둘레길을 만나게 되죠. 저 20번 도로 저 왼쪽으로 큰 비석이 보이죠? 네, 선조대왕이 선조왕, 선조가 무슨 대왕도 아니고 사실 선조가 남명선생이 돌아가시자 어떤 애도하는 글을 써서 보냈다는 거를 저기다가 이렇게 다 새겨놨다는 겁니다. 저기 저 왼쪽에 까만 비석. 자, 정면으로 산천재 간판이 보이고 우측으로 자, 주차장이 보이고 바로 남명 기념관입니다. 아까 그 좌측에 보이는 게 선생이 후학들을 지어드린 산천재고, 영원한 방장산인인 조선 중기의 성리학자인 남명 조식 선생. 자, 성성문으로 들어갑니다.
이 성성문이라는 편액에 붙어 있는데, 이 성성문은 그 남명 선생이 늘 지니고 다니던 성성자에서 온 말이죠. 선생은 이 성성자라는 방울이 울릴 때마다 자기 자신을 되돌아봤다고 하죠. 이는 늘 소지하고 다니던 경의검이라는 단도와 함께 남명 선생의 그 경의사상을 대변해주는 물건이었죠. 정면으로 기념관이 보이고, 자, 왼쪽으로 남명 선생의 석상입니다. 임진왜란 때 나라가 그나마 망하지 않은 것은 바로 선생의 가르침을 제대로 받은 제자들 덕분이죠. 남명 선생. 이 지리산에서만큼은 남명 선생은 퇴계 이황이나 율곡 이 같은 그 사람들이 두 명이 다 와도 남명 선생한테 못 당합니다. 지리산하면 바로 이 남명 선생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비석이 바로 남명 선생의 그 유명한 단성소입니다. 남명 선생이 1555년 11월 19일, 양력 12월 2일이죠. 단성 현감에 제수되자 이를 고사하면서 명종에게 올린 상소문이죠. 선생은 이 소에서 문정왕후를 궁중의 과부에 지나지 않고 왕인 명종은 선왕의 한 아들, 그러니까 즉 고아나 마찬가지인데 무슨 수로 천재지변과 민심을 수습하겠냐, 이렇게 신랄하게 정국을 비판했던 내용인데 아주 유명한 얘기죠. 그러니까 당시 뭐 전제군주한테 이런 얘기한다는 거는 곧 목을 내놓고 한다는 얘기와 마찬가지인데, 그만큼 남명 선생은 의기로 뭉친 그런 살림의 선배였었다는 얘기죠. 명종은 크게 진로하였지만 당시 그 조식 선생의 그 명성 때문에 감히 건드리지 못했다고 하죠. 훗날 사관은 명종실록에서 남명의 말이 구구절절 옳았다고 남명을 칭송했다고 하죠. 이 비석에 보면은 맨 왼쪽에 그 11의 손 조옥환이라고 써있죠. 이 조옥환 선생이 이 진주를 그 거점으로 하는 그 영화여객, 부산여객, 이 거기 버스 회사 사장인데 그분이 다 여기 이 돈을 몇백, 몇십억, 몇백억을 희사했다는 것이죠. 자, 안에 들어가서 경의검과 성성자. 예. 이 남명이 운명을 할 때 남기고 간 두 개의 물건이 바로 이 경의검과 성성자라는 이 방울이죠. 합청의 의병장 김우홍에게는 경의 표시로 성성자를 주고, 수제자 내암 정윤홍에게는 의 표시로 이 경의검을 주었다 하죠. 남명 선생의 이 남명사상은 곧 경과 의로 집약되죠. 경으로 안을 곧게 하여 의로서 바깥을 반듯하게 한다는 말인데, 이는 내명자경이요 외단자의로 표출되는 것이죠. 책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 남명 선생의 가르침이 결국 제자들이 의병장이 되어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나라를 지키는 밑거름이 됐던 것이죠.
여기가 의병장들이 일어났던 의병들이 일어났던 곳이죠. 여기가 각 지방들이. 이 강호 지방을 그 남명의 제자들이 다 버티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일본 놈들이 당시 조선의 전력을 다 파악한 다음에 쉽게 조선을 점령할 수 있다고 자신했는데, 다만 의병이 저렇게 큰 규모로 일어날 수 있다는 건 전혀 계산해 놓지 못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나마 조선이 버텼다는 거죠. 남명 선생이 희한해 고개가 숙여질 뿐입니다. 그 정도 남명 선생은 정인홍 선생이라는 사람도 대단한 사람인데, 자, 그 기념관을 나와서 산천재로 들어가죠. 이 남명 선생의 그 제자인 정인홍이라는 사람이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정인홍이라는 사람은 세 가지밖에 눈에 안 보였다고 합니다. 세 가지에 대한 의리라는 얘기죠. 하나는 뭐 주군에 대한 의리, 바로 광해군을 위해서 평생을 바쳤다 그러죠. 또 하나는 이제 백성에 대한 의리로 임진왜란이 터지자 스스로 이제 의병을 소집해서 왜적을 물리쳤고, 마지막 하나가 이제 스승에 대한 의리로 스승을 지키고자 뭐 남명이 돌아가신 다음에 덕천서원을 만들고, 또 남명을 문명에 올리기 위해서 뭐 소위 뭐 회태 변척소까지 올리는 등 스승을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다가 끝내 인조반정 때 뭐 반역자를 몰려서 참수당하게 됐죠. 자, 산천재입니다. 산천재로 들어갑니다. 산천재로 딱 들어가면은, 네. 산천재로 딱 들어가면 우선 보이는 게 저 남명매입니다. 남명매. 매화나무죠. 저 아까 얘기했던 지리산 둘레길 제7구간의 그 단속사지에는 덩그러니 지금 가보면 두 개의 탑과 그 옆에 정당매각의 작은 비각과 매화나무가 있는데, 그 매가 정당매라 해서 아주 유명하죠. 산천재에 주련이 써 있고, 그 정당매가 이 남명매하고 또 저기 어디야, 화집 선생의 원정매, 이렇게 세 개가 뭐 산청 삼매라 그래가지고 아주 유명하죠. 여기는 장경각 같은 곳이고, 뒷마당을 들어가면 저 멀리 앞에 보이는 게 선비문화원이라 해가지고 저기도 아까 얘기한 조옥환 씨가 했던 것이고, 여기서 바로 남명 선생은 이 지리산에 들러서 여기서 이렇게 천왕봉을 보면서 이게 뭐 후학들을 지도하기 위해서 이 산천재를 졌다는 얘기죠. 바로 이 산천재에서 보는 저 천왕봉 대단하죠. 여기 나오는 이 산천재란 말은 뭐 그 중용이 나오란 말이라던데, 뭐 간계, 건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 날마다 덕을 새롭게 한다는 뜻이라고 하는데, 그건 뭐 잘 모르겠고, 저는 그렇게 저기 이 산천재를 얘기하는 것보다 저 지리산의 산자하고 천왕봉의 천자를 따가져가지고 산천재 이렇게 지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단순한 논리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뭐 말도 안 하는 소리니까 뭐 그냥 우스갯소리 하는 얘기 그냥 넘기시고요.
자, 나가면은 왼쪽으로 자, 또 무슨 비석이 하나 서 있죠? 선생은 그렇게 산천지를 지른 다음 덕산 시내가 정자 기둥에 다음과 같은 시를 적죠. 천간 천석종 비대 고무성 망고 천왕봉 천명 유불명. 예, 하늘은 울려도 오히려 울리지 않는다네. 그러고 보니 여기서 보는 천왕봉의 모습이 큰 종으로 보이죠? 그렇게 큰 종을 울리려면 거기에 걸맞는 큰 종이 혹은 북채가 있어야 되는데 여태껏 단 한 번도 울린 적이 없는 저 천왕봉, 세상의 모든 근심과 바람을 다 받아주는 저 천왕봉, 저 천왕봉보다 더 큰 정신세계를 이루겠다는 남명 선생의 결연한 의지에서 지리산과 같은 너그러움과 자애로움을 배우고 싶군요. 이 아주 오래된 사진은 나중에 또 얘기할 그 구례에 있는 지리연합원 산악회에서 천왕봉에 올라 기념 촬영하는 것입니다. 아래 좌측에 계신 분이 우종수님으로 1955년 5월 5일 그 구례중학교 선생님으로 이 산악회 창립을 주도하셨고, 아래 우측에 계신 분이 그 묘고단의 전설 한태식 선생님이신데, 한 선생님이 지리산에 든 해가 1972년이니 아마 그 이후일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진에 보이는 천왕봉 정상석에 이 남명 선생님의 시가 표기되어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모양의 정상석이 세워지게 된 것이죠. 천왕봉에서 다시 자세하게 봅니다. 이 귀한 사진의 게재를 허락해 주신 연합원 산악회 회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이제 덕산 시내로 들어갑니다. 덕산 시내로 해봤자 아주 조그마한 동네입니다. 이곳이 덕산이다 보니 아무래도 덕산 주민들에게 덕산, 즉 지리산에 대한 사랑이나 외경심 대단했을 것입니다. 면면이 지리산 정신이 흐르다 보니 그렇게 봐도 무방하다는 것이죠. 다른 어느 곳보다 일찍 두류산악회라는 산악회를 결성하여 지리산을 바라보며 사는 것만 해도 그렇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매년 이어지는 천왕제가 그걸 반주하기도 하는 것이죠. 지금은 음력 10월 3일 단체가 아닌 한 일반인에 의해 천왕봉 정상에서 그 의식이 이어지고 있는데, 반면 이분들은 이데올로기 희생자이기도 하죠. 자, 지도를 잠깐 봅니다. 양단마을이라고 나오는데 양단마을이 아니라 양당마을이죠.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덕산 시내 들어와 양당마을입니다. 이 양당마을은 이따 우리가 중산리로 올라가서 남명 조식 선생의 그 두류산가의 시비를 볼 때 그때 나오는 마을이니 그때 다시 또 보기로 합니다. 이제 천왕봉도 보이기 시작했으니 우리가 진행할 백두대간도 그만큼 가까워졌습니다. 사실 오늘 진행한 그 지리태극종주 코스는 그냥 지나치려고 했었는데, 그 어떤 분들은 매해 나이 먹듯이 꼭 한두 번은 해야지 직성이 풀린 분들 계시고, 이 지리태극종주 코스 자체를 로망으로 생각한 분들도 계시니 그냥 패스하기가 좀 그랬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백두대간의 끝을 수양태극의 끝과 같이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에게 그 구별할 필요성도 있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또 얘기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이 백두대간 얘기할 때 그 물줄기를 따로 떼어놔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항상 일산줄기 대 일물줄기, 이 법칙을 꼭 유념해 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 구간에서는 우리가 원리교로 이동을 해서 원리교에서 시천천과 덕천강에 만나는 합수점을 봅니다. 그리고 그 합수점에서 맥을 다하는 시천단맥, 달리 말하면 이름도 아름다운 그 황금능선이 잠기는 모습도 보면서 또 우리가 덕천지맥 얘기할 것입니다. 덕천지맥은 신상경표에서는 웅석지맥이라고 하죠. 그 둘의 차이점도 살짝 볼 것입니다. 자, 그리고서는 우리가 바로 지리산 올라가서 성모님을 만나러 뵈러 갑니다. 물론 성모님은 지리산을 지켜주는 성모 석상을 얘기하는 것이죠. 카톨릭에서는 성모님과는 좀 다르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구간이 기대가 됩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